안녕하십니까, 한복웨이브. 저는 박보검입니다. 반갑습니다. 먼저 전 세계에 한국의 전통적인 한복의 아름다움을 널리 알리는 한복 웨이브와 함께 이렇게 멋진 프로젝트에 참여할 수 있게 되어서 기쁘고 영광스러운 마음입니다. 디자이너님, 또 감독님, 대표님들과 함께 멋진 한복을 이렇게 만들어 주셨는데요. 저의 의견을 또 귀담아 들어주시고 멋진 작품을 만들어 주신 디자이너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무엇보다 한복이 참 아름답구나를 느낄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. 이제는 TV, 영화, 드라마에서만 볼 수 있는 한복이 아닌 많은 분들께 조금 더 친근하고 대중적일 수 있는 그런 의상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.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한복 웨이브와 함께 의미 있는 작업을 오늘 함께하게 되었는데요. 다시 한번 제가 이 프로젝트에 참여할 수 있게 되어서 영광스럽고 기쁜 마음이고요. 앞으로 전 세계의 많은 분들이 한복의 아름다움을 더욱더 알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한복 웨이브와 함께했던 박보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